나 지금 갑옷이 없는데?
오.
어, 뭐야?
아이씨. 헤드샷. 씨. 샹.
기절 하나.
뭐야?
야, <laughs> 여기 바깥에 기절.
샹.
진우
기절 하나 있어, 바깥.
바로 나왔어, 씨.
시체 한번 쏘싹당. 바깥, 벌써 1층이네?
M.
아, 씨발, 어딨어? 우리 뒤에도 있나?
두 명이다.
아, 이거 봐, 임마.
<laughs> 왔다. 오케이. 한 명 더 있겠다.
한 명 더 있는데? 어디서? 누가 샷건이야? 샷건 하나 있는데?
응.
다 기절이잖아, 지금.
마무리 샷 안 했지?
응.
야, 내,
니 거에 왜 구상 있어?
아니야, 없어. <laughs> 아무나 M4 드시라고.
아, M4.
왜 이렇게 안 맞나요?
야, 옆에!
<laughs> 야, 여기 있네!
어, 뭐야?
아유.
야, 여기 또 있다, 또 있다!
<laughs> 제가 걘갑다.
어. 오, 나샤!
아닌데? 얘 기절인데?
얘도 기절이당. 준호님 짱짱!
아, M16 두 개 들길 잘했다, 씨.
<laughs>